최근 북한의 연이은 도발과 미중 전략 경쟁 심화 등으로 한반도가 다시 냉전 질서로 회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단히 걱정스럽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응하는 윤석열 정권의 대응 방식이 대단히 저는 불안하고 아마추어리즘에 입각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어제도 북한은 방사포를 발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보이신 행보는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여러 가지 문화행사에 참석해서 문화의 융성을 돕는 노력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것도 때와 장소가 적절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방사포 발사와 북한 전원회의 이후의 강대강 대립 국면에서 보여진 영화 관람은 지금 최근에 안보 불안을 잠재우기에는 부족한 것이 아니었나 이렇게 지적하고자 합니다.
수도권에 가장 위협적이라는 북한의 방사포 발사 도발에도 정부는 그 사실을 바로 공개하지도 않았고, 보고를 받았다는 윤 대통령은 영화 보며 팝콘 먹는 데이트나 즐겼다고 하니 안보 걱정도 군 통수권자보다 우리 국민들이 더 해야 하는 이 상황이 과연 정상입니까?